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분 뉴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우리나라 대표 여행지 제주도가 국내 휴가 만족도에서 굴욕을 당했다는 소식인데, 그 돈이면 일본을 가겠다라는 말이 나오더니 이제는 국내에서도 부동의 일 위였던 제주도가 사 위까지 추락을 하면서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어, 한때 잘 나가던 핫플레이스의 제주도의 발길이 끊기는 이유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듯 사람들이 붐비던 먹자골목들도 발길이 끊겨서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 많던 국내 관광객들이 어, 지난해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까지 크게 줄었고, 대신 중국 개별 관광객 등 외국인 손님들이 늘긴 했지만 이마저도 들쑥날쑥한 실정입니다. 어, 제주 관광업계는 코로나십구 기간 국내 여행객들이 크게 늘어서 코로나 특수를 누려왔었죠. 근데 지난해 제주를 방문한 내국인 관광객은 천삼백팔십일만 천육십팔 명으로 현지 관광이 본격화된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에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 호텔 등 숙박업소부터 렌터카나 그리고 식당 그리고 골프장 이런 가격들이 천정부지로 뛰어올라서 결국에는 바가지 요금 논란에 휩쓸렸고 관광객 감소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중순경 수면 위로 떠올랐던 환경보전 부담금, 즉 입도세도 제주도에 대한 국민들의 인식을 악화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바가지 요금 문제, 입도세 등의 이유들로 인해서 사람들의 발길이 점점 끊겨서 결국엔 국내 여름휴가 여행 종합 만족도에서 부산이 일 위를 차지했고 강원과 전남 그 뒤를 이었고 제주도가 사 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결국 제주 관광시장에는 빨간불이 켜졌고 지금 경기 침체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내 여행지 부동의 일 위였던 제주도의 추락에 시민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평소에 뉴스만 봐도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지금 보시면 전국 곳곳 한파특보, 어, 이례적 한파가 한국을 덮친다 등등 한파에 관한 이슈들이 현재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면서 아, 올해도 도시가스 요금 많이 나오겠네 하면서 욕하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제가 과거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 초전도체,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어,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어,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으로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뉴스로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보고 생각을 전환해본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어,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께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을 몇 퍼센트 달성하면 이렇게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에 제가 이렇게 팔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어떻게 됐다? 주가가 몇 배? 어, 세 배 이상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와졌고, 그래서 이때 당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그래서 참여하신 이렇게 이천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요. 근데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어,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올해는 또 돈이 되는 이슈가 어, 역대급 한파가 한국을 덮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어, 작년 겨울에도 날씨가 추워지자 도시가스 매출이 급증을 하면서 도시가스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죠. 네, 올해는 북극의 여파로 역대급 한파가 오는데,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작년 매출보다 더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한파 관련주, 그런데 수많은 한파 관련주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잘 나오면서 어, 대장주 역할을 하는 기업, 주가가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어, 편하게 추천을 해 주셔도 되는 거겠죠. 어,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도 한번 이번에 좀 궁금하다, 어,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편하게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 어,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어, 무료 추천 급등주를 저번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한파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공일공 칠구칠칠 오사오삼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낼 수 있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어, 잊지 마시고 좋아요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보면 국내 대표 관광지 제주도가 추락하는 게 마음이 아프긴 하지만 이렇게 바가지 요금, 불친절 등의 문제점을 알고 해결이 됐었다면 이런 상황까지는 오지 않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참 아쉬운 마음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제주도야 있을 때 잘하자.